뼈들. 걸어라, 뛰어라, 너의 발가락을 만져라. 무릎을 구부려라, 코를 잡아라. 네가 어떻게 움직이든 뼈가 도와주고 있어. 너의 몸에는 이백육 개의 뼈들이 있어. 이 뼈들은 완벽하게 맞물려 있지. 이 뼈들이 함께 너의 골격을 이루어. 너의 뼈들은 피부 아래에 숨겨져 있어. 하지만 넌 그것들을 느끼고 모양도 볼 수 있어. 네가 마치 그랬던 것처럼 너의 뼈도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. 너의 뼈가 자라나면서 너도 함께 자라지. 가장 작은 뼈들은 귀 안에 있어. 가장 큰 뼈들은 다리에 있어. 너의 뼈들 중 몇 개는 갑옷처럼 작용해. 가슴 한가운데 있는 납작한 뼈가 너의 심장을 보호해. 너의 갈비뼈는 폐와 다른 연약한 기관들을 감싸는 뼈로 된 우리야. 얼굴 뼈들은 두개골의 일부야. 두개골은 헬멧처럼 뇌를 덮고 있어. 어떤 사람들은 두개골이 무섭게 생겼다고 생각해. 그들은 할로윈 때 두개골 모양 가면을 쓰는 걸 좋아하지. 오래전에 해적들은 사람들을 겁주기 위해서 두개골과 교차된 뼈 그림이 있는 깃발을 사용했어. 오늘날 두개골과 교차된 뼈 그림은 위험이나 독을 의미해. 그것을 보면 조심해. 너의 뼈들은 구부러지지 않아. 그래서 뼈들은 구부려야 하는 곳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어. 이러한 장소들이 관절이라고 불려. 너의 척추, 즉 등뼈에는 많은 관절들이 있어. 척추는 네가 똑바로 서거나 공중제비를 도는 걸 도와줘. 우리의 뼈는 근육과 함께 작용해서 몸을 움직이게 해. 뼈는 단단하고 강해. 하지만 사고로 부러지기도 하지. 다행히도 부러진 뼈 조각들은 다시 붙을 수 있어. 몇 주가 지나면 뼈가 치유돼. 오래된 뼈들 중 일부는 수백만 년이 지나면 화석이 돼. 화석들은 오래전에 살았던 동물들, 공룡과 같은 것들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줘.
많은 동물들은 우리와 비슷한 뼈들을 가지고 있어. 하지만 그들의 골격은 동물들의 몸 모양과 크기에 맞춰져 있지. 두꺼비와 금붕어는 우리보다 훨씬 작은 뼈들을 가지고 있어. 코끼리와 고래는 우리보다 훨씬 큰 뼈를 가지고 있어. 어떤 동물들은 아예 뼈가 없어. 해파리와 벌레들은 뼈 없이 꿈틀꿈틀 움직여. 만약 너에게 뼈가 없다면 너는 덩어리처럼 보일 거야. 그러니 네가 달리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손으로 잡거나 씹을 때 너의 뼈에 대해서 떠올리면서 말해봐. 고마워.